오 호선 목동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딱 일 분 거리면 충분하시고요. 방 세 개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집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우리 집 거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네요. 삼천육백이 나오는 양창 구조의 거실입니다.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티비 소파짜리 이렇게 보시면 어, 소파는 이 인용 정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다 티비를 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고 반대편에 티비를 이렇게 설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양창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 구조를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크게 막힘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요. 화이트 톤의 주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는 지금 이거 개방을 해놨는데 이쪽에 방으로 쓰셔도 됩니다. 어, 방 사이즈는 이천사백에 이천오백에 이천이백 정도 나오는데요. 요 다용도실 있는 공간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개방해서 넓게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요 구조 참고해 주시고요. 방 세 개는 다 분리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안방이 위치되어 있어요. 안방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에 삼천백이 나옵니다. 삼천사백에 열한 자 장을 놓으시면 되겠고요. 침대 이렇게 멀티 공간까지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복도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이쪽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환기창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 다음에 메인 욕실 크기가 넉넉하게 나와 있네요. 예, 넉넉한 크기 메인 욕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삼 번 방입니다. 이천사백에 이천이백 이렇게 나오는 방이에요. 예, 방 사이즈는 초등학생 자녀분이나 컴퓨터 멀티방 이런 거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복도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발장 공간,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세 칸으로 허리선반 되어 있는 전실 공간 보실 수 있고요. 바닥에 타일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다용도실이 있는 공간, 이 공간을 보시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가족이 많이 없으시다 그럼 터서 그냥 이렇게 사-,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 가족이 좀 있으시다 그럼 이쪽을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보셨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이 나와 있는 어, 집이에요. 오 호선 목동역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도보거리로 일 분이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